이거 질 수가 없지.
이겼다!
치고 들어갈 거야.
이겼다!
이겼다! 와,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 존나 뜨거워.
두 개 차이 아니야?
아니, 엔트리 잘못 짠 거지.
우리 어떻게 할 수 없어.
야, 다 물어서 3초 지나면 끝나냐?
형네 편 조끼
봐라 이거. 야!
아, 서로 먼저 하는 거야?
야, 조끼 남는 거 없어?
나도 어떻게 이겨?
조끼.
아, 있어요, 저.
아, 이거 허벅지 나 부상당했 입어 지금. 아, 찍을 거잖아. 누구 팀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빨리 입어.
그 정섭이 형이야, 형네?
여기 지나가.
정섭이 형이야? 입혀.
뭐야, 내 조끼 언제 갖고 왔냐?
이거 누가 줬어요?
입어요. 아, 정섭이 형 조끼 입어.
조끼나 입어.
이게 존나 힘들어요.
한 번에 번갈아가면서 할 거예요.
야, 조끼 남는 거
아까 두 개 줬잖아.
어떻게 하라고?
형이 좁히면 돼요.
형이 좁히면 되지.
야, 안 벌리게 하면
TV도 안 보나. 아, 형이 좁히면 돼. 얘 붙이면
제 것도 있네 하나.
것 같은데?
아, 저 상태에서 이렇게 뛰는 상태에서 하는 거야?
허벅지 차이.
허벅지 차이를 봐라.
준비. 시작.
와. 야, 명규 쳐.
6, 7, 8, 9, 10.
명규 쳐.
아, 이런.
우와. 방어 성공했다고. 이걸 붙여야지.
앉아, 앉아, 앉아. 아, 붙여야 이기는 거야?
당연하지.
아, 그래?
앉아.
앉아.
그대로 앉아.
바꿔서.
바꿔서 해야지.
아, 근데 존나 아파, 씨발.
이게 공격이 힘들어요.
나 이제 끝났어요.
엄마 이거 봐.
이거 붙이면 지는 거라고?
붙이면 지는 거야.
아, 그래?
그냥 찢어버려요, 다리.
준비.
무승부는 무승부야지?
시작.
네, 무승부.
아, 오케이.
아,
10초야, 10초, 10초, 10초. 준비. 시작. 1, 2, 3, 4, 5,
5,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7, 8.
야, 이거 당구 아니야?
이거 진 거 아니야, 이거?
야,
진 거 아니야?
어디야? 비켜, 이거
어디 하나 이렇게 하자. 체급 차이로 하자.
체급 차이? 야, 근데 안 돼. 나 쟤한테 안 된다니까?
아니, 무슨
아니, 무승부로 해야지. 무승부로 해야지.
얘 진 거야, 이거는.
왜 진 거야?
형이.